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오월 십이일 주간 부동산 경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디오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어, 일단 하나씩 보겠습니다. 날이 좀 더워졌는데 조심하시고요. 책임준공 피에프 사업장 부실, 신탁사 대상 소송 이렇게 물음표 써놨습니다. 이거 좀 체크해드리고요. 자영업자 대출 리스크가 좀 가시화될 것 같습니다. 점점 데이터로 나오고 있고 수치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치 좀 보고 최근 보도자료 보고 같이 말씀 나눌게요. 서울 매물 팔만 오천 건 돌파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다음 주면 팔만 오천 건 넘을 것 같다 그랬잖아요. 넘었습니다. 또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마찬가지고요. 같이 보고요. 다음은 전국 매수 심리가 약세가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조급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자, 그럼 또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신탁사 책임준공 확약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건 리스크가 이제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뭐 경제가 흔들릴 정도는 아니고요. 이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부동산 신탁 열네 개사에서 나이스 평가에서 조사를 좀 했습니다. 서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자본금 대비 이렇게 자기 자본 구조의 어떤 비율을 나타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향후에 시공사의 책임 준공 이런 분 얘기 많이 들으셨죠. 이건 뭐냐면 대출기관들이 이제 피에프나 일으켜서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까? 빌려줬는데 이 돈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요? 어, 공사를 다 지어야 되는데 사업이 잘 진행이 안 될 경우에 시공사가 책임지고 다 짓겠다라고 책임준공이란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행사가 좀 문제가 생기면 그 부분에 대한 대출 채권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 전체 금액을 인수를 합니다. 이렇게 인수를 해서. 그런데 이 다른 점이 있어요. 신탁사도 이런 걸 씁니다. 책임준공 확약. 이건 뭐냐면 인수를 하는 개념이 아니라요. 손해배상이 채무 본질인 신탁사는 자본시장법에 따라요. 그래서 준공확약을 하게 되면은 준공확약에 어떤 시행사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사업이 진도가 안 나가면은 이 인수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손해배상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대주단한테. 그래서 손해배상에 대한 의무가 발생하는 조건이에요. 그러면 그 얘기 뭐냐면 뭐 대주단을 협력해서 뭐 다른 재구조화 이런 시간을 안 들이고 소송을 걸어서 채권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삼월에 최근이죠. 삼월에 업계 최초로 신한자산 신탁이 소송을 걸었어요. 물류센터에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이게 만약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이게 만약에 소송이 만약에 신한자산신탁이 지게 되면 그러면 이건 소송이 좀 증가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시-, 자산 신탁회사들한테 좀 리스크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시점이다. 이런 부분들이 일단 평가보고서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신탁사 책임준공 기한을 이미 경과하거나 임박한 사업장 규모가 총 이 점 칠조라고 지금 조사가 됐고요. 전체 대비 한 십일 퍼센트 됩니다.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자기 자본 대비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물론 이게 다 뭐 시행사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고 또 해결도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이런 위험성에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시는 그림같이 이 신용등급이 낮은 그 시공사들이 있는 거예요. 시공사가 연결이 안 돼서 이게 연결이 안 되면 신탁사가 결국은 조금 이 리스크를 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다고 우리가 예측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죠? 이 부분이. 자, 그리고 이 등급들이 이제 차입형 투신탁도 무등급이 이렇게 많아요. 요게 좀 문제가 됩니다. 비율이 좀 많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좀 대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이제 자영업자 문제입니다. 최근에 자영업자 뭐 천조 넘었다, 뭐 가계 기업 다 천조 넘는다, 삼천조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 천삼십삼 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미 넘었습니다. 이렇게 넘었는데 최근에 이제 양경숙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서 개인사업자 대출 현황 이 보고서를 정리해가지고 발표했습니다. 천백십이 조, 천백십삼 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차주수가 삼백삼십오만이에요. 이 중에 한 대부분이 반 정도 가까이가 또 다중채무자가 좀 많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다라고 좀 보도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좀 보-, 말씀드리면 이 자영업자 대출 연체액이 일 년 사이에 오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좀 그, 급하죠, 내용이. 그리고 연체 차주의 대출 증가 속도는 오십삼 점 사 퍼센트. 돌려막기로 지금 유지된다는 얘기죠. 이 부분이 조금 리스크가 있고요. 금융기관 세 곳 이상에서 빚을 낸 다중채무자 있지 않습니까? 이 다중채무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거의 칠십만 정도 늘었습니다. 육십육만이죠. 육십일 점 구 퍼센트가 증가해서 이 칠십만 원 어마어마한 인원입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내수가 잘 이 회복을 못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어진 경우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열 명 중에 다섯 분이 다중채무자예요. 자영업자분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 부분이 내수가 살아나야 되는데 이 건설업 쪽에만 올인하는 정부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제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중채무 차주가 보유한 대출 잔액이 이천십구 년 말 사백삼십일 조에서 육백팔십구 조, 거의 칠백 조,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어마어마한 물량입니다. 이 액수가 다 이 이자를 내게 되면 쓸 돈이 없잖아요. 내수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이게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속도하고 이제 그 증가 속도의 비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전에 이천십사 년인데 여기 보시면 제가 써놨죠. 이천십삼 년도에는 삼백사십육 조였어요. 육 조인데 이때 삼백칠십이 조, 이때 조금 늘었고 보통 십삼 퍼센트, 사백이십이 조 이렇게 쭉 늡니다. 느는데 증가 속도가 십삼 퍼센트씩 늘어요. 대출액이. 물론 이래서 사업을 잘해서 정의 레버리지 효과로 장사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돼서 더 벌면 뭐 부채를 상환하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처럼 약간 문제가 있게 되면 이게 부실화됐죠. 이런 부분이 좀 걱정되긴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십칠 퍼센트까지 급증하고 이십 년에 코로나 끼고 막 이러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천이십사 년 사 분, 일, 사분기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보면 여기 십이 퍼센트인데 여기서 일로 넘어가야 되는데 추정을 해볼게요. 이 양경수 의원님의 어떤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지금 이 짧은 기간에 연말에 구 퍼센트 어마어마한 물량이 늘은 거예요. 짧은 기간에 X로 따질 때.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가지고 천백십삼 조인데 이거를 갖다 벌써 한 백 조 늘었잖아요. 백 조 가까이. 근데 그거를 갖다 일 분기에 백 조 가까이 늘었으니 이거를 세 번 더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하면은 백 조가 아니라 이백 조 늘 텐데 제가 백 조만 잡아본 거예요. 백 조 정도, 백사십 조 정도 더하니까 증가율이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원본 대비. 기존의 대출 잔액. 너무 급하죠. 그러면 이게 연체율이 늘어나면서 이 대출이 늘어난다는 거는 좀 임계점에 와, 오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드신데 내수가 살아나려면은 부동산 부채 이자가 줄여야 됩니다. 더 이상 대출로 집값을 받쳐서는 안 된다고 저는 분명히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매물 추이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서울 아파트 매물이요. 드디어 팔만 오천 건도 넘었습니다. 넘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팔만 오천 건을 넘자마자 또 이 삼만 건 전세는 유지가 되고 있는데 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전국적으로 비슷합니다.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서울도 마찬가지고 뭐 광주도 마찬가지고 입주가 많은 대도시들이 많아요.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들은 가을 가기 전부터 좀 신호들이 시장에 바뀔 겁니다. 그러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다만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 사월, 오월이나 오, 유월, 뭐 칠월 초까지 이 정도까지는 좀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저번 달에 좀 약세를 돌아가는 것 같더니 사월 달에 신생아론이 소진이 안 됐다는 보도 때문에 그런지, 그리고 또 유주택자 전세주택들이 좀 붐이 일어났어요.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 거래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거래 같이 볼게요. 그래서 하여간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 이제 그 매물 급증이 어느 수준이냐면 이 쓰신 것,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서울 수도권만 해서 경기, 인천 해가지고 서울이 팔만 오천 건 넘었다 그랬잖아요. 인천이 삼만 오천사백오십삼, 경기 십오만 오천, 이거 다 최대입니다 지금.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십칠만 육천 건, 거의 이십팔만 채가 지금 매물로 나와 있어요. 엄마 일 년치 물량입니다 거의. 뭐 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공급이 좀 많다. 사실은 시장에서 조급하실 필요 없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입주 물량도 많잖아요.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올랐습니다. 저 오늘부로 제가 체크해 보니까 사월달 거래량이 삼천사백이십칠을 끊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번 주에는 제가 좀 뷰를 불과 몇 달, 몇 주, 한 주 사이에 신고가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월 말경에 조금 어떤 수요가 좀 붙었어요. 붙어가지고 제가 볼 땐 사천 건에서 사천삼백 건까지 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입니다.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다만 오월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오월은. 그래서 조금 말씀드렸던 대로 사, 오, 유월 이때까지는 이런 현상들이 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미리 보시고 조급해하지 마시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똑같이 강남의 상황을 보면 좀 상황의 시장이 좀 이해가 되실 텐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이제 저번 주에 오월 오일 날 하고 일주일 사이에 제가 늘어난 걸 본 겁니다. 일주일 사이에 또 늘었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또 이렇게 늘었어요. 매물이 계속 늡니다. 한 달 뒤로 따지면 한 이렇게 또 올라가면 선이 급하죠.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유월 그 재산세 과세 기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유월 전까지는 계속 늘어날 것 같습니다. 유월, 오월 한 이십 일까지는 매물이 그렇게 보시고요. 다음은 이제 심리입니다. 우리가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든 간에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결론 짓는 것은 심리인데, 심리가 앞으로 시장을 보여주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게 이제 케이비 사사분면 심리 체크 지, 저, 사사분면 모형인데, 보시면 여기 이제 매도자가 많고 가격 하락을 전망하면 이쪽까지 이 사, 삼, 사분면을 지킨다. 여기 삼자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매도자가 많고 가격 상승하겠다. 그런데 요, 요 부분인데 요 조금 약하죠. 이렇게 올라가 좋은 건데 다 이쪽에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매도자가 많고 가격 하락 전망하는 쪽으로 심리들이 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예전처럼 막 그 영끌 시험처럼 난리가 났으면은 그때는 이, 이 심리들이 어디가 있냐면은 이쪽 라인에 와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 이쪽 라인에 주로 있게 되죠. 그죠? 수요자가 많아지니까 가격 상승할 거라고 다 예측하고 이렇게 좋은데 지금 완전히 반대쪽. 제일 안 좋은 건 여기 이 정도 왔을 때죠. 근데 지금은 이쪽에 다 몰려 있다. 하여간 이쪽은 안 좋은데 일로 내려갈수록 더 안 좋은 겁니다. 네, 밑을 좀 하고 향하고 있죠. 그래서 케이비 매수 심리를 이제 지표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 이 시장을 좀 지켜보는 지혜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날도 이제 조금 있으면 더워질 텐데, 음, 조금 여유 있게, 여유라기보다는 뭐랄까요, 조급하지 말고 공포 마케팅에 너무 쉽게 당하지 말고, 물론 지역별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조정된 곳들이 꽤 있어요. 노원구도 한 오십 퍼센트 내려간 곳도 많고, 이런 데서는 자기 여러분들의 소득 수준 보셔서 앞으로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매입하셔도 충분합니다. 다만 아직 조정이 완전하지 않은 곳은 좀 기다려봐도 전혀 크게 문제 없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 이제 부산, 대구 이렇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보신 거 보시면 매도자가 이 공인중개사분들한테 이게 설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전화해서 칠십 퍼센트가 매도자가 많다 그러고요. 삼 퍼센트가 매수자가 많대요. 서울은. 이, 이 흐름을 잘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경기는 칠십 점 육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칠십육 점 구, 일 점 칠. 근데 빨간 데는 더 심합니다. 부산, 대구, 광주는 하반기에 약세를 갈 거 좀, 좀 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부산, 대구, 광주 보시면 어떻습니까? 일 점 일 퍼센트예요. 마, 많다는 게. 부산은 뭐 제가 작년, 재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부터 올해는 약할 거다고 말씀드렸고, 대구 뭐 다 아시고, 광주도 마찬가지로 제가 올 하반기부터는 많이 약해질 거다 그랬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약세 모습이 나타나요. 이 매수 우위 지수가 백이 기준이에요. 백이면 다섯 명이 팔려고 내놓고 다섯 명이 사러 오려고 이런 분위기고, 나머지는 정반대인 거죠. 삼십이면은 열 명, 열다섯 명이 팔려고 내놓은 거고 사러 오는 사람이 두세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가격은 조정받겠죠. 이 광주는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뭐 이렇게 세 군데는 조금 하향세가 좀 강할 수도 있다 보시고, 중요한 건 백이 아니라 다 삼십 밑입니다. 서울만 삼십삼, 여기 경북만 삼십 가는데 다 이십육, 십구, 세종도 십구고요. 이런 거 참조하시면서 시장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 여러분, 우리가 영끌 시절 겪고 막 이랬잖아요. 그림 한번 하나씩 볼까요? 같이 보시면 여기 분양시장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분양시장이 안 좋은데 분양 증가라는 표현이 있어요. 하나 볼게요. 이게 이제 사이클 벌꿀 모형이란 모형인데요. 자, 보시면 분양이 증가할 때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시장이 회복되면서 나, 나아지게 되면, 침체기를 거친 다음에 나아질 때죠. 그럼 분양이 증가하면 어느 시점에는 입주가 증가하겠죠, 여러분. 그죠? 당연히 많이 지니까. 그럼 입주가 증가합니다. 그럼 이때 분양 증가가 막 할 때는 분양시장이 살아나는 얘기잖아요. 경제가 좋아지고 이 침체에서 벗어날 때. 그러면 분양이 막 늘어나겠죠. 증가하다가 경제가 좋아지니까. 분양이 급증하면 언젠가는 어떻게 돼요? 입주가 또 급증을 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분양이 그러면 요 기간을 거치면서 이렇게 돌게 되면 분양이 침체되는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침체되면은 나중에 언젠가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입주가 침체가 되죠. 그죠? 입주가 침체가 된다는 얘기는 이 입주의 어떤 그 시장이, 어, 분양이 침체되는 게 입주 물량이 적어지니까, 입주 물량이 또 적어지니까 뭐 그런 시장상에 펼쳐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이때 여기서 이제 분양시장 호조를 거치고 조정기로 갈 때, 분양이 침체로 들어갈 때, 이때 분양시장이 위축이 되죠. 지금 작년의 모습부터 이어주면 되겠죠. 공급이 과잉되고 수급이 불균형되거나 경기가 위축되거나 수요 이탈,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수요가 지금 없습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지면서 입주량은 있는데 수요는 줄죠. 그래서 요새 입주율이, 신규 아파트들 입주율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보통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삼십 퍼센트는 입주를 못하고 있어요.
갖고 있던 집이 안 팔리거나 전세를 못 맞추거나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그런 시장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 분양이 안 되니까 분양이 감소합니다. 이렇게 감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중에 입주가 감소하죠. 그래서 요즘 얘기하는 분양이 이렇게 감소를 하기 시작했으니, 그렇죠? 요새 요 시기에 해당했으니 나중에 공급 입주 물량 부족해서 나중에 집값 폭등할 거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여기 썼잖아요. 단 경제가 긍정적 상황입니다. 이거는 엠비 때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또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때는 뭐냐면 이 입주량이 수요가, 입주량은 적은데 수요가 많으면 당연히 분양이 잘 될 거 아니에요. 살려고 집값이 오른다는 어떤 기대감 때문에. 이런 시장이 이제 좋은 시장인데 이거 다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지나갔고 우리는 지금 이 시장에 들어온 겁니다. 들어왔는데 정부에서 여러 가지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부동산 연착륙을 위해서, 나쁜 쪽으로 얘기하면 이 비싼 집값 떠받치기 정책으로 이렇게 이어져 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이, 이 서클을 못, 사이클을 못 돌고 여기서 버벅버벅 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시장을 흐름 속에서 이게 보통 요 그림의 박스가 도는 시기에 여러분들이 집을 사기 좋거나 매도하기 좋거나 타임이 있죠. 그죠? 이때 매도 타임입니다. 이때 매수 타임입니다. 입주 급증 때. 이 그림을 보시면서 조절해 나가면서 매도도 하시고 매수도 하시면 좋아요. 특히 지역마다 입주 물량과 분양 물량이 틀리잖아요. 올해 분양 물량이 꽤 됩니다. 전국적으로. 특히 오월 달에 분양 물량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챙기시고, 분양가가 너무 높으면 무리해서 쫓아갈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일, 이 년 뒤에 마이너스 피, 실제로 지금 입주하는 현장들 마이너스 피 많습니다. 지방에. 서울도 할인 분양하는 데 있잖아요. 입주 다 안 돼가지고. 고분양가는 역시 이제는 수요자들한테 외면받는 시장으로 좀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 건설 기간을 보통 이 년 육 개월 잡는데요. 이 년 육 개월이면 십이 개월에다 이십사 개월에다 삼십 개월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단지가 크거나 층이 높아지면은 뭐 삼십 층 넘어가면은 이제 한 육 개월 더 갑니다. 한 사십 개월 갑니다. 그리고 고층 가게 되면 더 가죠. 뭐 육십 개월도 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년 육 개월에 삼 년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거 여섯 개니까요. 이 년 육 개월 픽스로 잡았을 때는 이 년씩 잡으면 십이 년, 십이 년인데 실제 이 사이클이 건설기간 이 년 육 개월 적용해서 이걸 해보면 실제 시장에서는 이게 약간의 오차가 있으면서 십 년 정도 정도 이렇게 조정 사이클이 돌아요. 그래서 지금 십 년 차가 되, 됐어요. 됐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요 시기가 이제 올 거다. 지금 뭐 이게 같이 움직이고 있죠.
자, 이렇게 시장이 제가 볼 때 여러 가지 분위기가 이제 뭐 올라간다는 상승의 어떤 기류가 암만 많아도 실수요자분들이 잘 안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분명히 이제 보도 자료가 또 나올 거예요. 보도 자료가 뭐 사천 건을 넘어 이런 거 나올 거예요. 근데 뭐 평균이 육천 건이고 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 전국 오만 건 정도가 평균 거래량인데요. 지금 뭐 삼만 건 내에서 움직이거든요. 예전에 육십 퍼센트예요. 근데 입주 물량이 계속 많지 않습니까? 올해도 많고 내년도 꽤 됩니다. 서울은 내년에 육만 호 가까이 됩니다. 이런 물량을 생각해 보시면 이제 조정이 확실하게 제가 볼 때는 하반기에 올 것 같다. 이 사, 오, 유월 조금 어떤 시장을 약간 긍정적으로 보는 기사들도 많이 나올 거고, 또 실제로 데이터도 그렇게 뜰 겁니다. 뜨는데 거기에 너무 일희일비하실 필요 없다. 지역에 맞게 합리적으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뭐 그런 중에서도 여러분 항상 건강 챙기셔야겠죠? 그래서 이번 주 좀 날씨가 덥기도 하고 비도 오고 왔다 갔다 하는데요. 환절기에 좀 감기 살짝 조심하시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신 한 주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 때는 제 얼굴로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